아까 위 누구라고 그랬지?
유동규?
아, 유동규?
할게요.
네.
선생님, 이번에는 요즘에 대장동 사건 때문에 상당히 말이 많은데
네. 네. 네.
지금 이재명 대통령님이
응.
어찌됐든 거기에서 대장 역할을 했다, 뭐 이런 이야기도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응. 많이 나오죠.
많이 나오고 있는데
네.
점으로 봤을 때 진짜 이재명 대통령님하고 관계가 있는지, 아니면 이제 진짜 이재명 대통령님이 이제 그분인지 뭐 대장 노릇을 했는지
네. 응. 응.
이게 사실인가요? 점으로 봤을 때 어떻게 나와요?
아예 처음부터가 아니라 나중에라도 아예 몰랐다고는 못하실 것 같아.
음,
나중에 이제 어느 정도 맥락을 잡고 반대는 하셨겠지만 처음부터는 아닌 것 같고, 이게 이제 성남시장이 되고 난 다음에 나온 얘기잖아요.
네.
그리고 여기에 이제 타격들이 원체 컸잖아. 그러니까는 당연히 이재명이 포함이 됐겠지라고 얘기를 나오는 거고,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어찌됐든 이재명 대통령님의 흠을 잡아야 되고, 그리고 대장동 사건은 아직 모든 게 지금 종결된 상태가 아니잖아.
상소 포기만 했어요.
그러니까 항소 포기만 했지 뭐 저게 된 게 아니다 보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이재명 대통령님을 끌고 들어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 지금 점상에 앉아서 가만히 보니까 아니다.
네. 이재명 대통령님은 관련이 없다?
없다.
관련이 없어요?
없어.
어,
처음엔 나도 그냥 처음 얘기 들었었을 때는 그걸 왜 몰랐겠어. 인간 마음에는 그랬어.
네.
근데 지금 점상에 앉아서 다시 이렇게 보니까 이재명 대통령님도 그것 때문에 당한 것 같은데?
당했다고요?
사람들한테 당한 거지.
아, 뒤통수 맞았다?
그렇지. 믿는 도끼 발등 찍혔다고 그러지.
오. 그 누가 좀 그 한 것 같아요.
지금 계속 말 나오는 유동규 그 양반인 것 같은데, 그 양반이 지금 뭐 항상 모든 게 그게 문제더라. 자리가 문제더라. 사람들이 욕심을 내는 거는 좋아. 근데 항상 누누이 말하지만 사람이 내 거와 아닌 거는 구분을 해야 되는데, 좀 자리에 어느 정도 올라가고 유동규가 이제 이재명 님이 그때 이제 시장이었지.
예.
어느 정도 이제 신임을 해주고 그래 너 믿을게 너밖에 없어 라는 제스처는 취했던 것 같아. 그러다 보니까 너무 크게 해드시려고 한 것 같아.
어. 그럼 유동규가 키맨이다?
그렇지.
거기서?
근데 그 사람 말고도 누군진 모르겠지만 같이 조력자가 한 명은 더 있었어.
어.
혼자 그 생각을 하진 않은 것 같아.
다른 분하고.
조력자가 하나가 더 있어서 같이 그렇게 하다가 그게 이제 이재명님한테 불똥이 튄 거지. 왜? 성남에서 벌어진 일이고 그때 이재명님이 시장이었고.
아, 그리고 최측근이라고 막 불렸으니까 유동규 그분이.
그렇지.
그럼 그분한테 뒤통수를 맞은 거예요?
그렇죠.
어. 근데 지금도 막 대장동 하면 막 이재명 대통령 얘기를 하잖아, 사람들이.
그럴 수밖에 없지.
헐뜯으려고?
그럼. 그럴 수밖에 없지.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 되고 누군가는 그거를 이제 앞에 저기를 해야 되는데 어찌됐든 지금 이재명님을 지지하는 사람들과 안 하는 사람들과 분명히 이 방송 나가면 또 그런다. <laughs> 어?
좌파, 좌파.
좌파라고. 근데 난 누누이 말하지만 아니라고. 나는 진짜 중립이라고. 그냥 나라만 잘 살았으면 좋겠어. 책임을 져야 된다면 누군가는 당연히 책임을 져야 되고 하지만 그 맥락은 분명히 잡아줬으면 좋겠어.
어.
정말로 이재명님이 그렇게 됐다면은 우리나라 뭐 사법부나 뭐 다 바보니? 이 자리까지 올라올 수도 없었을 뿐더러 이재명님은 항상 구설과 시비는 따로.
내가 그거 좀 이따 또 여쭤볼 게 있어서.
그러다 보니 전 분명히 말하지만요, <laughs> 좌파 아니고요.
예.
<laughs> 어? 이재명님 지지한 이제 뭐 안 하는 분들은 이제 또 이제 저보고 이제 뭐 편들어준다 뭐 어쩐다 그러지만 아니에요. 아닌 건 아닌 거고요.
그냥 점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나온다.
그렇죠.
그럼 유동규가 사실상 키맨이다.
네.
음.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이제? 이거를 가지고 뭐 이재명 대통령님이 좀 리스크가 있다든지,
리스크가 아주 없다고는 못하겠지?
아, 이것 때문에 어찌됐든 자기가 데리고 있던 사람한테 뒤통수를 맞았기 때문에.
그렇지. 그럼. 그러다 보니 당연히 이재명님을 지지하는 분들은 그런 일 없다라고 그러고 더 확고해 갈 수도 있지만 아닌 쪽에서는 사람 마음 다 똑같잖아. 정말 그 사람이 몰랐을까? 자기만 이제 대통령 됐으니까, 흔한 말로 대통령 됐으니까 밑작업 꼬리 자르기에 이런 식으로 볼 수도 있지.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참 애매하지만 아무리 봐도 이재명님이 전적으로 책임질 상황은 아니다.